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 Y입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주민등록등본, 예방접종 증명서, 건강보험 자격 득실확인서 등 각종 증명서를 어떻게 발급받으시나요? 아직도 매번 필요하실 때마다 동사무소까지 발걸음을 하시나요? 이제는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국내 포털 사이트와 메신저, 바로 네이버와 카카오에서 이 모든 걸 일 분 만에 발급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혹시 모르고 계셨다면 저희 채널 Y에서 지금 당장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먼저 네이버 발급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어플을 설치 후 사용하고 있는 네이버 계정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아이콘을 누르시면 해당 창이 뜨는데요. 전자증명서라는 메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신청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네이버 어플로 발급받을 수 있는 모든 전자증명서의 목록이 뜨는데요. 여기서 내가 지금 필요한 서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정보들을 모두 작성 후 신청하기를 누릅니다. 모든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치면 짜잔! 전자증명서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증명서를 발급받는데 정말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카카오톡을 이용한 발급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 안 쓰시는 분들은 없으시죠? 카카오톡을 실행 후 오른쪽 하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릅니다. 지갑이라는 글씨를 누르시면 해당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전자증명서라는 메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네이버와 똑같이 필요한 서류의 메뉴를 클릭 후 신청하기를 누르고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치면 전자증명서가 순식간에 발급이 되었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잠깐! 여기서 영상을 끝낸다면 채널 Y가 아니겠죠? 추가적인 정보를 알려드리자면 발급뿐만 아니라 서류가 필요한 기관에 제출도 바로 가능하다는 사실인데요. 예전에는 발급받은 서류를 팩스를 통해 기관에 제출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지만 오늘 알려드린 어플의 기능을 통해 일 초 만에 제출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공공기관, 은행, 학교 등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발급과 제출까지 일 초도 안 걸리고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또한 카카오와 네이버 이외에도 정부이십사를 통해 여, 여권 발급이나 지원금 신청 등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가장 중요한 사실은 더군다나 이 모든 기능을 공짜로 이용 가능하다는 사실? 동사무소에서는 천 원, 오백 원씩 내야 하는 거 아시죠? 오늘 알려드린 꿀팁과 정보 꼭 참고하셔서 침대 위에서 편하게 서류를 발급부터 제출까지 해결하시면 좋겠네요. 저희 채널 Y는 점점 더 발달하는 간편화 사회가 참 편한 것 같이 느껴지면서도 한편으로는 너무 빠르게 발전하는 현실이 받아들이기 버거워지는 순간이 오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드네요. 여러분은 오늘 알려드린 정보와 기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꼭 알아야 되는 이야기 Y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꼭 알아야 되는 주제들을 가득 챙겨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